따라서 포타슘 때문에 어떤 식품을 먹어야 되나 고민이 될 때에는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영양사 최윤석입니다. 많은 분들이 포타슘 섭취 조절에 어려움을 느끼셔서 이해하기 쉽고 알기 편하게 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포타슘은 우리 몸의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을 하는 무기질 영양소 가운데 하나로 같은 말로 칼륨이라고도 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포타슘이라는 용어로 통일하여 설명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포타슘을 일정하게 흡수하고 배출하면서 정상 범위 내에서 조절이 됩니다. 하지만 말기 신부전을 포함한 특정한 질병이나 고용량 약물 사용으로 인해 포타슘 수치가 정상보다 심하게 높아지는 경우에는 신경과 장기에 이상이 생겨 심장마비가 발생하는 위험한 상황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포타슘 관리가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은 경우에는 포타슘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 섭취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포타슘은 대부분 모든 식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포타슘이 있는 식품과 없는 식품으로 구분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포타슘은 잡곡, 채소와 과일, 견과류, 유제품 종류에 많이 들어있는데 별다른 설명 없이 이 내용만 들으면 먹을 게 하나도 없고 식사 조절이 마냥 어렵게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품의 특징을 구분하는 방법을 기억하고 내가 얼만큼의 분량을 먹는지 생각해서 반복하다 보면 누구나 쉽게 포타슘 섭취 조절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포타슘이 많은 식품과 적은 식품을 구분하는 방법으로는 우선 식품의 색이 연한지 진한지와 껍질이 있는지 없는지로 생각해 보면 쉽습니다. 구체적으로 아래 두 가지로 구성된 식사의 차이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왼편에는 하얀 쌀밥이 있고 오른쪽에는 잡곡밥이 있는데 색이 진하고 껍질을 벗겨내지 않은 잡곡밥의 포타슘 함량이 5배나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숭늉이나 누룽지같이 채소 건더기가 적은 국이나 숙주나 배추김치처럼 연한 색의 채소에 비해 미역 건더기나 시금치, 갓김치와 같은 진한 색 종류의 채소에는 포타슘이 2배에서 4배 이상 많이 들어있습니다. 같은 재료이지만 하얀 두부에 비해 검은 콩은 포타슘 함량이 4배나 높고 호두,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엔 포타슘 함량이 높지만 식용유 같은 기름은 포타슘 함량이 매우 낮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포타슘 때문에 어떤 식품을 먹어야 되나 고민이 될 때에는 가급적 연한 색과 껍질이 없는 종류의 식품을 구분하는 것을 기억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밥은 매끼 쌀밥으로 한 공기 섭취하고 밥 대신으로 흰 빵이나 흰 국수를 밥 한 공기에 해당하는 분량만큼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밥 대신 즐겨 먹는 감자, 고구마, 색이 진한 빵이나 국수 종류는 포타슘 함량이 높아 식사를 대신할 정도로 많은 양을 먹지는 않아야 합니다. 고기, 생선, 달걀, 두부 반찬은 계란 크기 한 개 분량을 기준으로 끼니마다 한두 토막씩 섭취하고, 채소는 익힌 종류라면 매끼 반 접시 정도의 분량을, 부피가 있는 생채소일 경우에는 한 접시 정도의 분량이 적절합니다. 음식을 만들 때 식용유, 참기름 같은 기름은 포타슘 함량이 낮아서 부침이나 튀김 등의 조리 방법으로 넉넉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과일과 우유 종류는 색에 상관없이 포타슘 함량이 높아 예외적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화면 왼쪽에 있는 과일들은 포타슘 함량이 적은 종류들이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포타슘 함량이 높은 과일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하루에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과일은 야구공 반 개 정도 크기이고, 우유나 두유 같은 유제품은 종이컵 한 잔이나 떠먹는 요거트 한 개 정도 분량이 적절합니다. 과일이나 우유를 좋아하는 분들은 섭취량이 너무 적어 속상해할 수 있지만, 과일 대신 시원하고 단맛이 첨가된 간식을 먹고 싶을 때에는 과일 향이 첨가된 푸딩이나 젤리, 사탕, 그리고 식혜나 사이다 등을 얼려서 대체해 볼 수 있고, 우유나 두유 대신에는 작은 크기의 야쿠르트나 우유 대체품으로 나온 아몬드 향만 첨가된 음료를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포타슘은 물에 오래 담가두면 포타슘 양이 줄어드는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포타슘 함량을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식재료의 껍질을 제거한 다음 잘게 썰거나 잘라서 준비합니다. 재료의 10배 정도 되는 물에 적어도 2시간 이상이나 하룻밤 동안 담가두고 가능한 경우 중간에 물을 교체해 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익혀 먹을 수 있는 종류라면 물에 충분히 끓이거나 데치는 작업을 반복합니다. 위와 같은 방법을 적용한다면 원재료에서보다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의 포타슘 함량을 줄일 수 있고, 물에 담그기만 하는 방법보다 끓여내는 방법이 조금 더 많은 포타슘 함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포타슘은 칼륨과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포타슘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은 경우 건강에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포타슘 함량이 높은 식품 섭취 조절이 필요합니다. 색으로 식품 종류를 구분하는 방법을 기억하고 하루 먹는 양과 포타슘 함량을 줄이는 방법을 이용한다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아산병원 임상영양사가 들려주는 건강하고 안전한 포타슘 조절 밥상 이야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